안녕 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자, 오늘은 주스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료컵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꿀뚝꿀뚝꿀뚝꿀뚝꿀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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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꿀뚝꿀뚝꿀뚝꿀뚝꿀뚝. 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주스를 가득 담아서, 오, 고맙습니다. 꿀뚝꿀뚝꿀뚝꿀뚝꿀뚝 마실 수 있는 예쁜 자, 글라스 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색종이 한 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 주세요. 작은슥슥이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파란색이 좋을까? 자, 준비되었다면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쓱쓱 쓱쓱. 자, 다시 펼쳐서 다시 양쪽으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쓱쓱쓱. 자, 위쪽도 쓱쓱쓱 쓱쓱쓱. 자, 이렇게 두고 위에 두 부분을 가운데로 접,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쓱쓱 쓱쓱 쓱쓱. 왼쪽도 쓱쓱쓱 쓱쓱쓱. 자, 이 친구를 뒤집어줘서 얘를 아래로 그대로 내려줘요, 친구들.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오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뒤집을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아까처럼 했던 것처럼 그대로 이렇게 쓱쓱. 자, 이쪽도 쓱쓱 이렇게. 아, 거의 완성 바로 직전이에요, 친구들. 짠! 요 부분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벌려줘요. 다시 손가락을 넣지 않아도 자동으로 벌려지는데, 짠! 꾹꾹꾹 눌러주면 바로 예쁜 음료 컵이 완성돼요. 짠! 꿀꿀꿀뚝꿀뚝꿀뚝. 자, 음료수 조금만 줄래? 좋아. 뚜구꿀뚜루루루. 자, 우리 건배! 건배! 짠! 꿀뚝꿀뚝. 아, 정말 시원한 콜라다. 아, 맛있어. 자, 이렇게 친구들하고 역할놀이 하기 굉장히 재밌겠죠? 친구들 만들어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예쁜 음료 컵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쉬우면서도 만들면 이렇게 일반 네모난 게 아니라 밑에 이렇게 얇게 되어 있어서 더 예쁜 컵이에요. 자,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요. 다 만든 친구들 좋아요 클릭 클릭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알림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